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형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불고 묶고 또 누르고 꼬고 했기 때문에 이제 방울을 이제 잠그는 락 트위스트라고 그러는데, 잠그기라고 그러는데요. 자, 요것만 일단 오늘까지 하시면 이제 기본적인 강아지 네 발 달린 동물들은 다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연습 많이 하셨죠? 자, 불고 묶고 누르고 꼬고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한 번만 제가 불었습니다. 한 번. 그리고 바로 분리하고 난 다음에 자, 가볍게 묶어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밀어서 네, 고정을 해주고요. 자, 누르고 꼬고 방울 만들고 방울 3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 하나, 둘, 셋. 크기가 비슷하게 방울 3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울 거는 락 트위스트, 잠그기입니다. 잠그기. 자, 두 번째 방울과 세 번째 방울을 이렇게 나란하게 놓고요. 앞뒤 조인트 부분 있잖아요. 여기 꽈진 부분을 이렇게 살짝 눌러줍니다. 안 터져요. 안 터집니다. 자, 누르고 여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돌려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네, 이게 잠그기라고 하는 겁니다. 잠그기. 풍선 방울이 이렇게 네 개가 모아져 있습니다. 네 개가 이렇게 모아지면 잠그기가 돼요. 그러면 이게 이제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제는 다시 처음부터 이게 첫 번째 방울이 되는 거예요. 만들면. 이 방울이 첫 번째 방울이 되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방울. 이걸 다 잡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울은 이제 없어진 거예요. 잠그기가 되고 나면 이미 첫 번째 방울은 없어졌다. 그래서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울 3개 만들고 두 번째, 세 번째 나란하게 놓고 꽈던 요 작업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방울 하나, 둘, 셋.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나란하게 놓고요. 이번에 이렇게 잡아볼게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눌러서 꽈도 되지만 이렇게 꾹 쥐고 돌리면 소리가, 이 풍선 돌릴 때 막 빠작빠작빠작 소리가 나잖아요. 그 소리가 좀 훨씬 덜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발 달린 동물들은 뭐 강아지 비슷하게 좀 나오긴 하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방울 3개 만들어서 하나, 둘, 세 개 만들어서 잠그는 락 트위스트 잡고 돌려줍니다. 자, 방울 3개 만들어서 2개 나란하게 놓고 꼬고 요거를 3번 반복했어요. 그랬더니 네, 강아지가 완성이 됩니다. 강아지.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만 만들 줄 아시면 네 발 달린 동물들은 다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빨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뭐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엔 펌핑을 3번 해볼 겁니다. 3번.
세 번 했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빼고 바람을 살짝 빼고 묶어주시면 좀 쉽게 묶을 수도 있고요. 풍선이 좀 덜 빵빵하고 그래서 다루기가 좀 수월해요. 자, 똑같이 해볼게요. 방울 하나, 둘, 셋. 약간 타원형으로 만든 거예요. 타원형으로 일부러. 그리고 꽈줍니다. 네. 그리고 남은 풍선의 절반 정도를 방울로 하는 거예요. 이 긴 방울도 방울 하나입니다. 하나 만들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방울 만들고 꽈줍니다. 자, 뭐 만들지 아시겠죠? 자, 몸통도 자, 여기서 3분의 1 정도 남은 풍선에 아까는 절반을 목으로 썼는데 이번에는 남은 풍선의 3분의 1 정도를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방울을 만들고 난 다음에 꽈줍니다. 뭐죠? 기린, 강아지. 네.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다를 게 전혀 없어요. 크기만, 길이만 좀 다른 거예요. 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와 기린을 여러분들 만들어 보시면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오케이?